예쁜 카페가 많기로 소문난 서울 근교 여행지 천안. 오늘은 근교 여행으로 떠나기 좋은 천안 호텔들을 소개합니다. 제일 처음으로 추천해드릴 호텔은 신라스테이 천안입니다. 대표적인 천안 호텔 신라스테이는 케이티엑스 천안 아산역에서 십오 분 거리, 천안 고속터미널은 칠 분 거리에 위치해 편리한 교통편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고급스럽고 모던한 외관과 따스한 분위기의 객실에서 호캉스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스탠다드 더블룸은 가장 기본 객실이지만 편안함과 쾌적함을 갖췄어요. 신라호텔 수준의 고급 침구 및 침대, 그리고 어메니티가 준비되어 있답니다. 아울러 창밖에 city view를 감상할 수 있도록 책상과 의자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욕실에는 샤워부스 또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어요. 어메니티는 친환경 브랜드인 아베다 제품으로 준비되어 있답니다. 호텔 조식은 다양한 메뉴가 포함된 뷔페식으로 제공되며 특히 즉석 오믈렛과 쌀국수가 맛있기로 유명하니 꼭 한번 드셔보세요. 호캉스를 하면서 이용할 수 있는 다양한 부대시설이 준비되어 있답니다. 비즈니스 센터, 피트니스 센터, 바, 세탁실 등 다양한 시설이 준비되어 있어요. 셀프 이용이 가능한 세탁실이 있으니 짐은 가볍게만 챙겨오셔도 좋답니다. 신라스테이 천안은 이월 평일 기준으로 디럭스 더블 업그레이드 객실을 팔만 원대에 예약할 수 있으며 주말 기준으로 같은 호텔 객실을 구만 원대로 저렴하게 예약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로 추천해드릴 호텔은 오엔시티 호텔입니다. 천안호텔 오엔시티는 케이티엑스 천안 아산역과 인접해 있어 편리한 교통편을 자랑하는데요. 객실도 깔끔하고 다양한 부대시설로 투숙객들의 만족도가 높은 호텔입니다. 아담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자랑하는 객실에서 편하게 호캉스를 즐길 수 있어요. 프리미엄 객실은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컨디션과 내부에 스타일러가 있어서 커플부터 가족 여행객까지 머물기 좋은 객실입니다. 고급스러움을 보여주는 욕실에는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고 기본 세면 어메니티가 꼼꼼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클렌징 폼 정도만 개별적으로 준비해서 사용하시면 될 거예요. 아침 식사는 일 층에 위치한 시티카페에서 일곱 시부터 열 시 사이에 제공됩니다. 한식, 시리얼, 베이커리, 스프, 쌀국수, 과일 등 적당한 가짓수에 깔끔하고 맛이 좋아서 후기가 좋은 편입니다. 부대시설로는 피트니스 센터, 미팅룸, 루프탑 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행 후 피로를 풀기 좋은 남성 전용 사우나도 준비되어 있어요. 일 층 로비에는 투숙객 편의를 위한 비즈니스 센터가 자리 잡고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호캉스를 하는 동안 날씨가 좋다면 호텔 루프탑 가든에서 간단한 티타임을 즐겨도 좋답니다.
오엔시티 호텔은 이월 평일 기준으로 스탠다드 더블룸을 육만 원대로 예약할 수 있고 주말 기준으로 같은 호텔 객실을 동일한 가격대로 예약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호텔은 호텔 티포인트입니다. 모던하고 깔끔한 시설을 자랑하는 호텔 티포인트. 프런트 데스크는 이십사 시간 운영되며 수화물 보관 서비스를 함께 이용할 수 있어요. 호텔 객실은 넓고 쾌적한 공간으로 편하게 머물기 좋답니다. 테이블과 의자가 갖춰져 있어서 비즈니스 여행객에게도 인기가 좋아요. 여행 목적에 맞게 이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객실 타입이 준비되어 있으니 예약 시 참고해주세요. 가성비도 좋아서 부담 없이 호캉스를 즐기기 좋답니다. 욕실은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게 꾸며져 있는 편이에요. 샤워부스 이용이 가능하며 준비된 세면 어메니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호텔 레스토랑에서 매일 아침 다양한 메뉴를 맛볼 수 있습니다. 프라이빗한 식사를 즐길 수 있도록 룸서비스 이용도 가능합니다. 이 외에도 행사나 미팅을 진행할 수 있는 비즈니스 센터가 준비되어 있고 카페 and 바, 넓은 주차장 등 다양한 부대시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호텔 주변에도 식당이랑 카페가 많아서 관광하기에도 매우 좋아요. 호텔 티포인트는 이월 평일 기준으로 스탠다드 더블룸을 칠만 원대로 예약 가능하며 주말 기준으로 같은 호텔 객실을 팔만 원대로 예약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핫한 카페들이 모여있는 천안에서 카페 투어와 함께 호캉스를 즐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호텔 세 곳 모두 교통편이 편리하고 가성비도 좋아 부담없이 머물 수 있답니다. 호텔들의 최저가는 더보기란과 댓글에서 확인 가능해요.